겨울철 습기 결로가 발생해요. 의류 건조기를 이용하여 옷을 말리게 되면 옷에 함유되어 있는 물기가 마르면서 외부로 열기와 함께 습기가 배출됩니다. 높은 습도와 열기, 보풀하기 등에 의해 주변 가전제품에 영향을 주거나 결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안과 밖의 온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증상이 더욱 심하게 발생합니다. 배기식 구조의 제품을 사용 중이라면 배기 호스를 통해 외부로 열기를 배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배기 호스 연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기 호스를 통해 배기를 외부로 할 수 없을 경우에는 수냉식 키트를 사용해주세요. 수냉식 키트를 사용하더라도 열기와 습기가 배출되기 때문에 배기를 외부로 할 수 없을 경우 수시로 환기 및 먼지 청소를 해주세요.